중소벤처기업부는 3월 한 달간 진행된 미리온 동행축제에서 온오프라인 판매 채널을 통해 1,319억 원의 직접 매출을 올렸다고 밝혔습니다. 같은 기간 온누리 상품권은 1,816억 원이 판매됐습니다. 5월 동행축제에 앞서 미리 개최한 미리온 동행축제는 신학기 봄맞이 온라인 중심 소비촉진 행사로 내수 진작과 중소기업 소상공인 매출 증대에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온라인 특별기획전에는 쿠팡, 네이버 쇼핑, 지마켓 등 40여 개 판매 채널에 중소 소상공인 2,601개사가 참여했고, 행복한 백화점 등 오프라인 판촉전은 10여 개 채널 859개사가 참여했습니다. 특히 카카오, 배달의 민족, KB국민카드, 롯데카드 등 민간기업들이 자발적으로 할인 쿠폰 지급, 캐시백 서비스 등 동행축제와 연계한 다양한 소비 촉진 이벤트를 진행해 소상공인과 소비자에게 혜택을 제공하고 10억 원의 매출 성과를 창출했습니다. 매출에 간접적으로 도움을 준 온누리 상품권 판매액의 경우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이 전년 동기 대비 44% 증가하면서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의 매출 확대에 기여했습니다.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활용이 안정적으로 정착되는 한편 올해 처음으로 실시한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20% 환급 행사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중기부 오영주 장관은 다가오는 5월 동행축제는 더욱 풍성하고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마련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과 소비자에게 더 큰 기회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